여기 연료통 있으신 분?
아! 예? 저기요. 예? 뭐라고요? 어, 샷! 샷!
와!
어?
아!
<laughs>
뭐야?
이게 뭐야?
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
아, 누구야?
누구야? 누구야?
아,
몇 개를
누구야?
누구야?
터뜨리는 거야?
아, 화면이 왜 이렇게.
네, 저 유튜브 플랫폼 아니에요.
Hello!
퀸뜨님 유튜브는 그러면 퀸뜨님 거 아니에요?
어, 제 건데.
아, 잠깐, 울린다, 울린다.
Hello, 사운드, 사운드, 사운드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.
휴, 편안, 편안, 편안.
요셉님
아, 예, 예, 예.
아,
가시죠.
Let's go, let's go!
나나나나, 레기, 레기.
아, 파트너들. 야, 파트너들 낙하산 깰꼼띠.
삼 창 한 팀, 그리고 여기 솔쿼드 하나요.
바로 앞에 하나. 확인. 총이 없어요. 망해.
총을 못 박았어요.
진짜 없다.
저도요.
하나도 없다.
없잖아.
내려와. 야, 자식아, 내려와. 어, 자식아, 잘 가?
나이스.
오, 응, 너 기절.
오,
<laughs> 너 다이?
총이 없어요.
<laughs> 어, 이 친구 엠포를 먹었어.
저도 없어요. 천천히 하세요.
이 친구 뭐야?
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, 천천히.
얍. 바로 갈게요.
네.
사람 올라온대요, 오른쪽.
어어어어, 노노노노노노노노노.
사람 올라온대요. 아이고, 뭐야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바로 손 댈게 나는.
오, 위치 어디쯤이에요?
이거, 이거 문 좀 열어줘. 올라와요. 우, 우측.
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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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견제 좀 해줘요.
왼쪽 이 키 들어왔어요.
창고 끝에.
확인.
왼쪽 이 키 들어왔어요.
두 명. 한 명 개피. 세 명이요. 조심, 승무님.
나이스.
제가 뒤칠게요.
빼고 오셔야 돼요, 이창.
네, 가는 중.
한 명 기절.
Nice.
입구에 한 명. 두 명. 한 명 더. Nice.
Nice.
나
Nice, nice.
Nice.
깔끔, 깔끔.
깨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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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꼼.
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
바로 깨꼼하지 깨꼼하지.
이게 팀 플레이, 팀 플레이.
Scary.
팀 오케이.
팀플 나이스.
Scary.
팀플 나이스.
팀 플레이.
그래서 구상은요?
나
아!
다 먹었어요.
호호호로로 짭짭.
와. 구상은요?
아, 사실 저, 저도 구상 못 먹었어요.
저 구상 있어요. 드릴게요. 일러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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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갚아야지 갚아야지. 구상은 갖고 갚는 겁니다.
감사연. 물만 먹고 가지요.
감사합니다.
가지요.
새벽에 토끼가 음.
토끼가. 오케이, 코러스 나이스.
새벽에 토끼가
눈,
<laughs>
삼 초 컷.
눈 비비고 일어나.
토끼가 일어나. <laughs>
그
왜요? 귀여운데.
아,
요셉님.
<laughs>
음, 뒤에서 총소리가 들렸는데.
음...
아, 아, 예.
총소리가 들려.
종소리가 들려. Yeah.
Yeah. 몸이 녹아네.
<laughs>
Yeah.
<laughs> Yeah. 견딜 수.
견딜 수가 없다, 진짜. 있다.
뭐야, 뭐야, 뭐야.
나이스. 와, 요셉이 잘하셔.
뭐야, 뭐냐.
뭐야, 뭐야.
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쿠키야, 이거 뭐야?
누가 초보자, 누가, 누가 초보자라고 했어?
뭐냐, 뭐냐.
누구야? 뭐야? 이 소리 무엇인가?
누구인가?
아, 꼈다. 꼈다. 아, 런닝머신 좀 해야 되겠다.
여기 연료통 있으신 분?
아! 예? 저기요. 예? 뭐라고요? 어, 쉣! 쉣!
우와!
어?
아!
<laughs>
아! 뭐야?
이게 뭐야?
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
아, 누구야?
누구야? 누구야?
아,
몇 개를
누구야?
누구야?
터뜨리는 거야?
이게 뭐야?
아, 누구야, 이거? 하나만 터뜨려야죠.
아니, 뭐야, 이게?
아, 뭐야?
아.
뭐야, 이거 도대체. 어, 뭐야? 팀 킬 실화냐?